안녕하십니까, 피터팬 여러분. 통찰성형 성형외과 전문의 김찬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눈성형입니다. 눈성형은 우리 얼굴 성형 또 몸 성형을 다 합쳤을 때 가장 한국에서 많이 수술하는 것이 눈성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만큼 눈 성형이 이제는 졸업 선물로도 받을 수가 있고 좀 가벼운 수술이라고 많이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실제 환자를 보는 성형외과 전문의 입장에서는 간단한 수술만 오는 것이 아니라 결국 흉터가 있어서 재수술을 한다든지 눈을 여러 번 수술하여서 복구하기가 힘든 수술까지 하다 보면 눈 수술을 좀 더 조심스럽게 다가갈 수가 있는데, 단순히 고객 입장에서는 쌍꺼풀 하면 예쁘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접근하기가 쉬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얼굴 성형만 하지만 눈 성형을 가장 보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눈은 우리 마음의 창이라고 할 수 있죠. 시각의 에너지를 써서 바깥에 있는 환경의 정보를 가지고 뇌에서 처리를 한 다음에 우리가 그 인식을 통해서 모든 동작이나 행동이나 말, 표현 등을 하기 때문에 바깥에 있는 이 상을 가지고 세상을 인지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바라볼 때도 눈을 먼저 바라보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눈이 잘 됐다고 하면 부럽기도 하고 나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분의 라인이 눈매라든지 수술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도록 되었다고 하면 아무래도 그분의 마음이 점점 닫혀질 수가 있죠. 만약 내가 눈성형을 수술하고 나서 내 눈이 마음에 안 들게 됐다, 그리고 뭔가 수술에 부작용이 생겼다, 그러면 마음이 급격하게 어두워지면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지고 심지어는 정신적으로 힘들어지고 우울증이 걸리고 감정의 기복이 심해지면서 양극성 장애까지 생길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물론 다른 수술도 이상이 생겼다든지 문제가 생겼다든지 마음에 안 들 때도 그럴 수는 있지만, 다른 부분은 그래도 좀 가려지는 부위일 수가 있고, 얼굴 중에서도 하안면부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쓴다든지 머리로 가린다든지 해서 어느 정도 좀 보여지는 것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지만, 눈은 가리기가 힘들고 선글라스를 끼고 있으면 오히려 더 이상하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눈 수술을 가장 우리가 보수적으로 조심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눈 성형을 좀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일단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의를 하되, 제 같은 경우는 가장 나중에 하시라. 예를 들어서 윤곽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윤곽을 하면 눈을 건드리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과거에 주걱턱이 사실은 문제인데 비용이 모자라서 눈 성형을 쌍꺼풀을 하려고 했던 분이 계신데, 사실 양악 수술하고 나니까 그리고 코를 수술하고 나니까 눈은 오히려 자기 헛꺼풀이 훨씬 더 나았다라고 하고 저한테 또 고맙다는 인사도 하신 분이 기억이 납니다. 그만큼 눈을 한번 건드린다는 것은 매우 신중하게 좀 접근하실 필요가 있고, 진단을 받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성형외과 전문의 의사분에게 분석을 받으셔서 최종 결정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